스트레스를 받고 화면을 흔들려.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또 즐거운 주말. 날씨가 너무나도 좋은 주말입니다. 어제 어, 타 업체에서 어, 조져놓고 가는 건물 또 한 이틀 동안 열심히 어, 또 외벽 청소했고 어, 뭐 만족스러운 청소해드렸는 것 같습니다. 어, 고객님도 조금 어, 까다로우신 고객님이었는데 그래도 별탈 없이 무난하게 또 청소해드렸습니다. 어, 오늘은 화성, 화성 외벽 청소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, 로프공 두 명, 오후에는 스카이 장비 한 대 불러서 어, 청소할 예정입니다. 이제 완전히 뭐 봄이 왔는지 날씨도 엄청 따뜻하고 벚꽃도 많이 폈고 다 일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조금 시즌이 와서 그런지 아니면은 뭐 여기저기 알아본다고 그러는지 업자분들이 전화가 조금 많이 옵니다. 어제도 어, 업자분이 전화 와서 어, 택도 아닌 뭐 얼토당토 아닌 뭐 금액 이야기하면서 뭐 견적을 봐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어, 다른 데 알아보고 하시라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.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고 업자분들도 뭐, 뭐 내부 공사 들어가서 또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뭐 건물주님들이 뭐 외벽 청소 뭐 같이 해달라 하면은 뭐 여기저기 알아보는 것도 뭐 알고는 있지만 업자분들 단가 뻔하고 어, 어, 자기들도 뭐 이문 남기려고 하고 어, 저도 장사꾼고 일하는 사람이라서 어, 이문을 봐야 되고 어, 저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어, 업자분들 일은 작년부터 아예 하지를 않았습니다. 기존에 거래처 있던 것도 싹 그냥 다 잘라버리고 아예 안 했습니다. 아, 원래도 안 할 예정이고 앞으로도 쭉 업자분들 일은 안 할 생각입니다. 아, 그 사람들 주는 돈이 뭐 부족하다면 부족하고 많다면 많은데, 어, 자기들도 일 시키고, 어, 금액은 적게 주고 퀄리티는 뽑으려고 하고, 어, 일하는 사람은 죽어나고, 어, 저도 신경 쓰기 싫고, 그래서 아예 업자분들하고는 일 안 합니다. 어, 뭐 저도 광고를 하니까 문의는 종종 오는데 다른 데 알아보라고 항상 매번 이야기합니다. 뭐 견적 보러 오라고 그러고 합니다. 그리고 업자분들하고 일하면 엄청 피곤합니다. 스트레스 받고, 어, 돈 몇 푼 대도 안 하는 것 같고 질질 끌고, 이때까지 뭐 돈 떼인 적은 없었는데 <clears throat> 돈도 제대로 안 나오고 뭐 그런 걸로 해서 스트레스 받기도 싫고, 또 뭐 수수료 주고 뭐 수수료 몇 프로 돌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하여튼 별의별 사람 다 있는데 좀 전화 안 하셨으면 하고, 또 저는 또 그런 일을 안 하니까 이렇게 아침에 또 방송 켜서 잠깐 주절주절 걸어봅니다. 괜히 뭐 업자분들하고 같이 일해서 제가 끌려가면서 어, 건물 의뢰하신 분 눈치 봐야 되고 업자분 눈치 봐야 되고 그러기도 싫고, 또 제가 하층 하도급 받아서 일해보니까 어, 일 년에 한두 번씩 뭐 어쩌다가 진짜 일 년에 한두 번씩 일하는데, 어, 거기서 더 이상 저는 발전이 없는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. 외부 하시는 분들이나 또 뭐 거래처에 의존하면은 그 사람들 일 없고 그 사람들 끊기면 어, 저도 같이 죽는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제 스스로 어, 광고하고 제 스스로 어, 뭐든지 찾아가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.
괜히 뭐 내 값어치 떨어져 가면서 내 값어치 제대로 못 받고, 어, 일은 열심히 해주고 좋은 말 못 듣고, 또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는데, 어, 그런 분들은 또 뭐 가끔씩 또 뭐 전화 와서 뭐 해달라 그러면은 제가 또 시간 되면 가는 거고, 시간 못 되면 또 못 가고 그렇습니다. 어, 어, 요즘 뭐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보고, 어, <laughs> 어젠가도 아렌가도 뭐 창원에서 또 전화 오셨는데, 어, 세제 뭐 쓰, 쓰시는지 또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물어보시는데, 뭐, 뭐 제가 아는 방법, 뭐 제가 아는 상식상 또 다 말씀드렸고, 어, 나머지는 그분이 뭐 또 알아서 하시는 거고, 하여튼 어, 업자분들 어, 전화하셔도 뭐 괜찮은데, 뭐, 뭐 수수료 주고 뭐 일할 수 있냐, 뭐 일당으로 와서 일할 수 있냐고 하시면 어, 좀 아, 그런 전화 안 하셨으면 합니다. 제가 뭐 일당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, 뭐 그렇다고 뭐 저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일당 다니시는 분들도 아니고 그런 분들이라서 저도 그런 일 하고 싶지 않아서 뭐 아침에 또 주절주절 거려. 어, 벚꽃이 막 개나리 꽃이 엄청 많이 폈습니다. 아, 개나리 좋아하고 노란 거.
개나리가 없어.
개나리 아이가? 벚꽃이가.
노란 게 없어. 지금 다 파래.
아까 노란 꽃 있던데.
그죠?
아, 오늘 하루도 아, 또 일요일 아, 열심히 또 저도 일하러 가시는 분들은 또 열심히 일하시고, 쉬시는 분들은 가족들과 어, 행복하게, 또 날씨도 좋으니까 어, 또 꽃구경도 가시고, 어, 또 이 주 있으면 어, 마스크 마스크 이제 벗고 사, 살, 벗고 다닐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마스크 벗으면 아무래도 조금 답답했던 마음도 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화성, 화성 또 화성, 어, 가서 또 열심히 조지고 족치고, <laughs> 내일은 아, 유튜브 보고 전화 오신 분, 어, 적벽돌, 어, 곰팡이 제거 또 깔끔하게 또 청소해드리고, 이번 주는 조금 바쁜 것 같습니다. 목요일날, 금요일날 강원도 갔다가 청소 시즌이 어, 시작되었는데 안전 작업하시고, 로프 타시는 분들, 또 위험한, 위험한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모두들 안전 작업하셨으면 합니다. 저도 이제 허리가 완전히 망가져서 오늘은 오전에 좀 쉬고 오후에 장비 좀 타고 해볼까 하는데 또 현장 가서 또 만만하면 로프 타야 되고, 어, 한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 탓에 뭐 허리는 완전히 망가졌고 요즘 조금 우울합니다. 우울해. 머리 색깔 좀 바뀌었는데 어떻습니까? 이거 두 명 돌아와 계시는데 대답, 뭐 말씀을 안 하시네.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한 분은 누구인지 알 것 같고 또 한 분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자, 현장 가서 저도 뭐 또 뭐 일해야 되고 하니까. 마지막으로 진짜 드리는 말씀인데, 아, 업자분들 전화 와서 제가 조금 투, 투박거리고 뭐 좋게 이야기했는데 뭐 저한테 조금 뭐 짜증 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어, 뭐 다른 업체는 뭐 견적 보러 오라 그러면 뭐 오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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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일당으로 뭐, 뭐 품수 계산해서 뭐 일을 한다, 한다고 하면서 저한테 트집 잘 보이시는 분도 있는데, 어, 괜히 트집 잡지 마시고 또 술 드시고 <laughs> 전화 오시는 분들, 아, 열 시 넘어서 <laughs> 아홉 시 돼서 한잔 하시고 또 전화 오시는 분도, 어, 계시는데, 저는 또 그 시간 되면 또 잘 시간이고 또 저 웬만하면 또 전화 무음 해놓고 또 전화 잘 안 받, 안 받기는 하지만 저도 저녁에 약주 한 잔, 쇠주 한 잔 하다 보면은 통화하다 보면 어, 그런 전화도 또 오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저만의 방식이니까 또 저희 업체만의 그런 어, 마인드고 그런 방식이니까 오해는 하지 마셨으면 합니다. 어, 그렇다고 뭐 제가 또 아시는 분들 전화 오면은 또 로프공 필요하다 그러면 또 제가 가서 또 일하고, 하... 또 같이, 같이 또 일하는 분들이 또 가자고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이 또 가는 경우도 있는데, 모르는 분들 전화 와서 뭐, 뭐 품수로 이야기하시고 뭐 수수료 이야기하시고 어, 조금 곤란합니다. 쉽게 말하면 뭐 전화하지 마십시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화이팅 하십시오!